안녕하세요. 공작부인의 뜨개 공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루이즈 크라우더 작가의 나의 손뜨개 동물 인형 십이 동물 중 하나인 용감한 부엉이 루이스를 소개합니다. 부엉이의 눈은 십 밀리미터 단추눈을 달았고요. 키는 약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롱다리와 롱팔을 가졌죠. 그리고 롱다리에 어울리는 곤색 운동복 바지는 양옆에 저렇게 까베기 무늬를 넣어서 아주 멋지게 활동할 수 있게끔 만들었답니다. 그리고 흰색 까베기 무늬를 넣은 스웨터는, 어, 팔에도 저렇게 까베기 무늬를 넣어서, 어, 전체적으로 굉장히 까베기 스웨터가 운동복 바지와 너무 잘 어울리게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겨자색 더플 코트는 떡볶이 단추 세 개를 달아서 네, 활동적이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바지와 스웨터, 더플 코트가 쓰리피스로 아주 색감도 잘 어울리고, 음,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옷이죠. 파란색 스니커즈입니다. 운동복 바지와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.
멋진 부엉이 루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완벽한 옷차림의 부엉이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예쁜 인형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쥐 도로시를 데리고 올게요.